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의 셋째 주일 아침, 저는 미국의 뉴욕에서 동부에서 맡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물론 많이 밀리지는 않았습니다만 거의 약 뉴욕 시내를 벗어나면서 지금 45분가량이나 소요돼서 간신히 진짜 뉴욕을 빠져나왔네요. 링컨 터널로. 지금 그래서 뉴저지를 향해서 지금 달리고 driving 하고 있습니다만 정말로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저 자연을 참 좋아하고 구름을 좋아하고 석양이 지는 걸 보면서 또 한밤중에는 예수님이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하면서 또 두아디라 교회에게 네 번째 교회는 이기는 자들에게는 내가 새벽별을 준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늘을 많이 이렇게 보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만은 오래간만에 와서 또 이 미국 특별히 이 가을철기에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편안한 가운데 driving을 하다 보니까 너무도 마음이 평안하고 가슴도 너무 편하고요. 아무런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게 없네요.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아무리 바쁜 중에도 여러분 망중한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바쁠 망자, 그 다음에 한가할 한자, 그러니까 바쁜 중에도 한가함이 있다. 또 정중동, 조용한 가운데서도 고요할 정자, 가운데 중자, 움직일 동자. 그래서 고요한 가운데도 또 움직임이 있다. 또 정중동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삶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끝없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 순간까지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모든 권한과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경륜에 대한 그 깊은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가지고 그죠? 나름대로 예수님의 그 어떤 삶을 월권하거나 그 우리 인간의 본분과 그죠? 우리 하나님께 돌려야 할 그 모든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이 언제 오시고 말고는 그건 우리의 소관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번 주님이 오시면 우리는 영원히 첫째 부활에 이르기 때문에 더 이상 인간이라는 이런 육신을 쓸 시간도 없고 영원히 우리는 되돌아올 수 없는 영원한 더 멋진 예수님을 만나는 정말로 지렁이로 태어나서 지렁이 같은 야곱이 타작기가 되는 것처럼 전혀 상상을 초월한 삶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하늘로부터 온 새로운 그죠? 처소를 덧입고 변화하게 됩니다.
2018년 벌써 10월달 셋째 주일, 한국은 이제 셋째 주가 다 저물어가는 이제 저녁 이제 9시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만, 한국은 저녁 그렇게 됐겠네요. 10시가 다 됐고 여기는 이제 아직 주일 아침입니다만 굉장히 아름다운 저는 자연을 보면서 뉴저지 쪽으로 그 뉴욕주에서 지금 남쪽으로 약 3시간 정도를 내려가고 있는데 전혀 지금 코스모스도 여기 보이네요. 오른쪽에. 한국만 그런 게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이런 쉼을 주시고 계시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In 1 mile, keep
참 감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떠나서 차량에 몸을 싣고 오직 주님을 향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차를 달릴 때가 가장 편하고 조용하거든요. 참 2018년 아마 10월 가을에는 제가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광야의 모든 동역자들과 또한 우리 새성지 광야교회에 함께 동역해주는 귀한 우리 스태프들, International Gospel Center라고 소위 우리는 그 귀한 사명을 우리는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타가 인정하던 말던 간에 우리는 어디든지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복음의 기지로서 headquarter로서 우리는 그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바울 사도의 삶이 곧 마지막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는 참된 주님을 기다리는 참된 교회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광야에 나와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이 땅에 드러낸 세례 요한도 추락의 광야에서 외진 곳에서 세상에 적응하지 못하고 살다가 정의를 외치면서 불의를 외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고 목이 잘리면서 순교를 하는 비참한 인생을 마쳤지만 그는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을 증거하다 돌에 맞은 것처럼 스데반이란 이름이 스테파노스로서 이기는 자들이 쓰는 면류관의 이름이 또한 스테파노스지 않습니까? 그렇게 승리의 삶으로 들어갔네요. 스데반 집사, 또한 세례 요한, 그리고 사도 바울조차도, 사도 바울은 목회한답시고 이 지역 저 지역 땅 투기하면서 돈 끌어다가 예배당 짓고 건축헌금 걷고 무슨 헌금 온갖 조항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양들을 괴롭히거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저 그때 당시에 로마의 소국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서도 로마의 왕이라는 자에게 예수님이 영원한 당신의 왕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유라굴로 하는 폭풍을 만나서 276명이 탄 곳에 배가 간신히 살고 그러한 천신만고 끝에 로마에 도착하면서 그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그 주님의 성령의 음성을 따라서 인생을 살다가 관제와 같이 부음을 받고 이제 부활의 날, 첫째 부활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도 그로부터 약 2000년이 지난 지금에 살면서 동일한 주님의 성령님께서는 바울 같은 사명을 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세상에 살지만 나그네지만은 진정한 소망이 있는 나그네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그 피로 구속하시고 이 땅에 육신을 계시면서도 눈물을 많이 흘리시면서 또한 심한 통곡과 간구를 아버지께 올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옥에서 영원히 불못에서 뛰고 고통당할 우리를 향한 그 예수님의 사랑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엄청난 피의 사랑으로 우리가 핏값으로 사준받이어서 나라와 제사장이 되어서 지금 일곱 금촛대 가운데 계신 주님의 성령의 그 놀라운 촛대로서 우리는 세상이 알아보지 못하고 세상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지만 똑같이 옷 입고 똑같이 차를 운전하고 똑같이 먹을 것을 삼시세끼를 먹고 살아가지만 세상은 우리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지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비밀이기 때문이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예수 믿음을 지키는 것과 내 한 사람이 예수 믿음 지키는 것 그 자체가 예수님의 성령님이 함께 계시는 기쁜 일이기 때문에 온 세상에서 바울 사도도 당시에 안디옥으로부터 시작해서 3차, 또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또 3차 걸친 그 선교 전도 여행을 통해서 약 15, 16년을 소진하면서 그의 인생을 예수님을 위해서 관제와 같이 부음이 된 것처럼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기다리는 모든 주의 권속들에게는 이러한 사명이 부여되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교회라는 자들이 예수님을 모신 자들이 세상에서 땅 투기하고 자기 먹을 것만 살아가면서 짐승처럼 살아간다면 그와 같이 불행한 것은 없을 겁니다. 물론 세상도 예수님이 창조해서 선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뱀을 따라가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이 땅은 사탄 뱀으로 인해서 6,000년 동안 더러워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왕국을 세우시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이루시는 메시아의 왕국인 겁니다. 우리는 그때에 이 땅에 육을 가지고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부활한 몸으로 주님과 동참하는 최고의 복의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는 최고의 복을 받은 것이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2018년 10월 셋째 주일 아침 지금 주일 예배를 21주년 기념 예배한다는 곳에 저는 그래도 가까운 분은 아니지만 조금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겸사겸사 한번 찾아가서 <clears throat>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 시대를 깨우고 주님의 주시는 그런 감동을 전달하고 그렇게 원치 않지만 그런 작은 교제를 나누면서 제가 또 한 주간을 출발하기 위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늘에 구름들은 뭉게뭉게 떠 있고 자연 속에는 아직 완벽한 그런 어떤 그죠? 어떤 그 단풍은 들지 않았습니다만 동부의 전형적인 도시로서 도로로서 굉장히 그 편안한 가운데 지금 잘 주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쉼을 주시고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주님의 일로 먹고 살라고 주님께서 하셨거든요. 그죠? 네. 곡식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했거든요. 얼마나 여러분 곡식을 떨어주면서 소는 그 주인에게 생명을 다해서 일을 하는데 그 곡식 떨어지는 걸 조금 먹지 못하게 입에다 망을 씌우면서 처절하게 학대한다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죠. 바울 사도도 그러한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적인 직장과 직업이 저 같은 사람은 없지만은 오직 예수님을 향해서 광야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삶, 같은 광야의 생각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연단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삶으로 아파해왔고 삶의 많은 고통 속에서 예수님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속에서 믿음 지키다가 많은 아픔 속에서도 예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다는 걸 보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요, 예수님이 그토록 만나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낙심하지 마시고 조급하지도 마시고 성경을 벗어나지도 마시고 악한 자들과 거짓된 그 자칭 선지자들에게 여러분 절대 속지 마시고 오직 주님을 증거하는 바른 믿음 안에서 하루하루 지금까지 잘 해오셨듯이 앞으로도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서 우리가 주님을 기다려야 될 겁니다. 갑자기 어느 순간에 등장해서 막 무슨 휴거라는 둥, 1844년에 무슨, 그죠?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면서 윌리엄 밀러의 그런 운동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 뒤로 인해서 탄생한 게 안식교들의 그 모임 아닙니까?
그래서 잘 빠진 게 아니라 전혀 다른 곳으로 빗나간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라 안식일을 향해서 그들은 나가고 말했습니다만 우리는 그렇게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이 안식의 자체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게로 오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7일 동안 이런 이 사이클로 돌아가는 거, 6일 동안 창조한 다음에 일곱 번째 날 쉬시는 것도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언젠가는 안식을 주겠다는 그러한 소망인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다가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에 내려놓고 우리는 주님의 성령을 안에서 우리는 바울사도가 고린도전서 15장에 말씀한 것처럼 하늘의 신령한 육체들로 새로운 그 부활의 생명체로 우리는 덧입힘으로 우리는 첫째 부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창조한 이 자연 만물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사람들은 이 자연 만물을 개발하고, 그죠? 사투를 벌여야만 살 수 있도록 죄의 결과가 오지 않았습니까? 예, 코스모스 그 무리 군이 저기에 군락이 보이는데 굉장히 아름답네요. 그러나 우리 인생들은 사탄 마귀를 따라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결국 이 땅도 주님 오셔서 심판을 받고 천년왕국으로 회복될 것이며 천년왕국이 지난 다음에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릴 겁니다. 그 주님의 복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계시를 통해서 14권의 또한 13권의 성경을 기록함으로써 신약 성경을 완성했고 또한 마지막까지 12사도 중에 마지막 사도인 요한 사도를 통해서 밧모섬의 유배를 허락하시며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 받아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계시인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최종적으로 인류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인봉하지 말라는 그 책은 2000년 동안 닫혀 있었던 것은 물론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열지 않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열려졌고 그 말씀을 보여야지만은 읽어야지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온전히 우리가 맞을 수 있는 시대에 왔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설마 하면서 그냥 설교 적당히 듣고 예배 생활하고 헌금 생활하고 직장 무난하고라면은 다 그게 되는 줄 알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도 그런 사람들의 영혼을 책임지지 않을 겁니다. 끝까지 우리는 이 시대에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믿음을 가지고 바울 사도가 일평생 예수님만 증거하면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것처럼 우리도 이리저리 저리 이리 다닐 수 없다고 하더라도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생명 내걸고 사랑하고 어떤 세상의 어떤 많은 어떤 그런 모임과 그런 어떤 그런 곳에 여러분들이 많은 물질과 시간을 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심령을 단장하고 예수님을 모신 그 삶 속에 날마다 찬양하고, 육신은 소진돼 갑니다. 육신은 후패해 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새롭다고 고백한 바울 사도의 말처럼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모쪼록 여러분 2018년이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모두가 마라나타 주 예수께서 임하신다고 고백한 초대교회들의 참된 그러한 믿음의 고백같이 저와 여러분들 항상 깨어서 더군다나 주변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형제와 자매들을 서로 돕고, 바울 사도도 그렇게 주변에 많은 동역자들이 시시때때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비밀을 증거하게 했고, 지금도 주님이 다시 오실 이 순간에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외치지만 바울 사도처럼 참으로 영적으로 똑똑하고 분별력 있는 정말로 예수님 앞에 헌신된 많은 주의 종들이 광야에 나와서 이 시대를 깨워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께 부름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마지막 시대가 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성교 광야교회나 또 우리 광야의 소리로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함께 예수님을 성경 말씀을 떠나지 않고 거짓 선지자와 휴거를 빙자해서 물질과 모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에 흠집내는 사탄 마귀의 모든 궤계와 거짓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검인 그 말씀으로 완전히 그것을 악한 자의 화전을 소멸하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 성령님의 진리의 인도하심 따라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들 끝까지 어느 환경에 처했다고 하더라도 건물에 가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예 생활하지 마시고 내 영혼에 주님 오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 나 때문에 주님 죽으셨나이다. 그 피가 나의 죄를 씻음을 믿나이다. 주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시옵소서라고 늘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하며 바울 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고백한 바울 사도, 저는 오늘 새벽에 우리 동역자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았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 듣고 새벽에 벌떡 일어나서 그 말씀으로 묵상을 했네요. 맞다. 우리가 도대체 인생이 무엇이간데 세상에서 교만 부리고 종교 사꾼들이 되어서 높아지고 있는가. 그 자체가 저주구나. 예수님의 성령이 없는 증거구나. 그렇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자들은 낮아지고 낮아지고 상대방을 향해서 그 예수님 계신 그 사람을 섬기며 끝까지 주님을 높이다가 영원한 영생의 부활에 그 놀라운 첫째 부활에 들어가겠구나라는 이 깊은 감명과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driving 하면서 주일 예배를 가면서 모든 것도 다 내려놓고 주일 예배 갑니다. 그런데 가면 뭐 목사라고 뭐 기도시키고 뭐 하고 저는 일체 그건 옳지 않아요. 오히려 그런 걸 시킬까봐 겁납니다. 조용히 예배하고 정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한 진정한 열정이 있는가, 사업적으로 비즈니스적으로 하는 이 모임들은 아닌가를 깊이 생각하고 저는 일체 그곳에 휩쓸리지는 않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2018년의 가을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늘의 구름도 아름답고 자연은 너무도 아름다운데 인간이 지은 도시는 썩어가고 있고 콘크리트 복에 갇혀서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슨 비전과 무슨 삶을 제공하는지 모르지만 사람들이 그곳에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끝까지 예수님을 향해서 광야로 나오는 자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자유할 수 있으며 주님 앞에 이 놀라운 부르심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 믿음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